안녕하세요. 우리 어르신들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 시간이 정말 참 빨리 가네요. 오늘은 금전 세 닢이라는 러시아 동화를 통해서 진정한 자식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금전 세 닢. 먹고 자는 일 이외에는 아무 일도 하려 들지 않는 게으른 아들을 둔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는 늙고 병이 들자 아내를 불러 말했어요.
아들이 자기 힘으로 일해서 금전 한 닢이라도 벌어온다면 재산을 물려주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한 푼도 물려주지 않을 것이요.
다음날 아침이 되자 어머니는 아무도 모르게 아들에게 금전을 한 닢 쥐어주면서 말했어요. 너 밖에 하루 종일 나가 있다가 들어와라. 그리고는 이 돈을 벌어왔다고 말하고 아버지한테 드려라. 아들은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. 그러나 아버지는
이건 네가 번 돈이 아니다.
하면서 난로 속에 금전을 던져버렸습니다. 아들은 멍하니 있었습니다. 다음날 어머니는 또 금전 한 닢을 쥐어주면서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와서 네가 벌어온 돈이라고 하면서 아버지한테 드리라고 했습니다. 그러나 이번에도 또 아버지는
이건 네가 번 돈이 역시 아니다.
하면서 어, 또 불 속에 던져버렸습니다. 그러자 어머니는 자신의 방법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세 번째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얘야,
속임수를 쓰지 말고 진짜 너의 힘과 노력으로 금화 한 닢이라도 벌어와서 아버지한테 드리렴.
아들은 집을 나가 일주일 내내 험한 일을 하면서 겨우 금전 한 닢을 벌었습니다. 그리고 집에 돌아와 아들은 자랑스럽게 아버지 앞에 금, 금전 한 닢을 내놓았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도 아버지는 네가 번 돈이 아니라면서 불 속에 금전을 던져버렸습니다. 그러자 아들은 난로로 뛰어가 불 속에 손을 넣어 그 돈을 꺼냈습니다.
아버지, 너무하십니다. 이 돈을 버느라고 제가 얼마나 고생을 한 줄 아십니까?
그제야 아버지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.
그래, 이번에야말로 네가 번 돈이 틀림없구나.
네, 요즘 흙수저, 은수저, 금수저 뭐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죠. 부모의 타고난 재력과 사회적 지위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자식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출발선이 다르고 운명까지 달라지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사실이죠, 뭐. 그러나 자기 힘으로 노력하지 않고 얻는 것들에 대해서는 귀하게 여길 줄 모르는 부분도 있습니다. 또 처음에 출발선이 다르다고 해서 그것이 끝까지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는 알 수 없죠. 자기가 힘들여 노력해서 일구고 쌓아온 것들만이 온전히 자기 것이 된다라는 것은 어, 이 동화를 통해서 봤을 때는 틀림없는 사실일 것 같습니다. 주변에 보면 자랄 때는 정말 왕자와 공주 못지않게 귀한 대접을 받고 자라고 또 부모님 살아계시는 동안은 부모의 그런 온갖 뒷받침 속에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자마자 물려준 유산은 사업한다고 다 떨어먹고 말년에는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주변에 있더라고요. 제 주변에. 진정한 자식 사랑은 어떠해야 하는지 이 동화를 읽으면서 그래서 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우리 어르신들 생각은 어떠신가요? 어, 듣고 싶습니다. 댓글 또 게시판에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